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칠 강부터 디딤 영상을 다시 시작합니다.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칠 강 A, 현대미술을 가르치지 않는 경향에 대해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Many teachers shy away from using contemporary art in their teaching because they do not feel comfortable with their own level of knowledge and are reluctant to introduce their students to anything they may not have mastered themselves. 자, 많은 교사들은 shy away, 피하려고 한다. From까지요. Shy away from, 피하려고 하다. 뭐 하는 걸 피하려고 하냐면 using contemporary arts in their teaching. 여기까지. 사용하는 것을 피하려고 합니다. 여기가 전치사죠. 전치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동명사가 왔습니다. 동명사. Contemporary art가 현대미술이죠. 여기서 contemporary라는 현대적인, 현대의, 어, 동시대의 이런 뜻으로 단어를 외우기 바랍니다. In their teaching, 그들의 수업 시간에 현대미술을 사용하는 것을 피하려고 합니다. Because they do not feel comfortable. 왜냐하면 그들은 편안하게 느끼지 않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불편함을 느끼기 때문이죠. 무엇에 대해서냐면 with their own level of knowledge, 자신들의 지식 수준, 어, level of knowledge, 지식의 수준에 대해서 편안하게 느끼지 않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현대미술에 대해서 부족함을 느끼고 있다는 거죠. 그죠? 첫 번째 이유. 어. And are reluctant to introduce their students to anything they may not have mastered themselves. 자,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be reluctant to 하면 무엇을 주저하다라는 뜻입니다. to 부정사까지. 소개하다는 뜻이죠. 소개하다. 소개 A to B. Introduce A to B. A를 A를 B에 소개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들의 학생들을 anything, 모든 것들, 현대미술과 관련된 모든 것들에게 소개하는 것을 주저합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의 지식 수준에 대해서 불편함을 느끼기 때문이죠. 쉽게 말해서 현대미술에서 잘 모르니까 학생들을 현대미술 이런 걸 이렇게 가르치는데 좀 주저함을 느낀다는 거죠. Anything인데요. Anything은 thing으로 끝났으니까 관계대명사 that으로 anything을 꾸밉니다. 어떤 것들이냐면 they may not have mastered themselves. 스스로 may not have mastered, 숙달하지 못한 그런 모든 것들, 숙달하다 master, 그런 것들의 학생들을 소개하는 것을 주저한다는 겁니다. This response is not quite unique to educators. 이러한 반응은 not unique. 이게 이제 unique의 뜻은 어, 특, 특유의라는 뜻입니다. 직역하면 이런 거죠. 이러한 반응, 앞에서 어떤 반응이 있었습니까? 자신들의 지식 수준이 현대미술을 설명한 만큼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그 자신들이 잘 모르는 그런 현대미술에 대해서 소개하기를 꺼려한다고 했죠. 이러한 반응, 이렇게 꺼려하는 이런 반응은 이 교육자들에게만 나타나는 그런 특유한 현상은 아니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렇게 많이 나타난다는 거죠. 쉽게 말해서 교육자들에게만 특정한 것이 아니다. As arts critic and historian Lucy Lippard has pointed out, the field of contemporary art has become mystified to the point where many people doubt and are even embarrassed by their own response. As 뭐뭐로서라는 뜻입니다. As 다음에 명사가 오면 그죠? 뭐뭐로서 arts critic, 미술 평론가이자 historian, 역사가인 루시 리퍼드는 리, 루시 리퍼드가 has pointed out. 자, 이게 명사가 왔을 때 뭐뭐로서지만 이렇게 문장이 왔죠, 그죠? 뭐뭐처럼 정도로 해석하면 됩니다. 이 사람이 지적한 것처럼 point out, point out 하면 지적하다는 뜻입니다. 미술가, 미술평론가이자 역사가인 루시 리퍼드가 지적한 것처럼 the field of contemporary art, 이게 주어죠. 무엇의 분야면은 현대미술의 분야. 분야가 여기서는 field죠. Field. 분야. 현대미술의 분야는 has become mystified. 혼란스러워졌습니다. Mystified, 혼란스러워졌다. To the point where many people doubt and are even embarrassed by their own response. 자, 여기서 to the point를 기억합니다. To the point where.
To the point where. To the point where 하면은 어, 여기서 뜻이 음, 뭐뭐 할 정도로 이렇게 기억하십시오. To the point where는 묶어서 기억합니다. Where 이하, where 이하 할 정도로. 그러니까 얼마만큼 혼란스러워지냐면 많은 사람들이 의심을 품고, doubts 하면 의, 의심을 품다라는 뜻이에요. doubts 하면 and even embarrassed, 어, 당황, 당황해 할 정도로. Embarrassed 하면 당황하다는 뜻이죠. 이렇게 감정을 나타내는 분사. 감정 분사에서 지금 이렇게 피피를 썼죠. 과거분사 피피를 쓰는 거는 어떤 경우입니까? 그죠? 주어가 감정의 경험자일 때. 지금 누가 이 당황하는 기분을 느끼냐면은 많은 사람들이 당황하는 기분을 느끼죠. 이 주어, 이 사람들이 이 감정, 당황하는 감정을 경험하고 있을 때는 이렇게 피피를 씁니다. 보통 사람이, 사람의 감정을 표현해 줄 때는 이렇게 피피를 쓴다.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으면 됩니다. 사, 참고로 사물 같은 경우에는 그죠? 감정의 원인이 많이 되지요. The game is exciting. 이렇게 많이 쓰죠. The game is exciting. 이렇게 사물은 이 감정의 원인이 되는 경우, 감정의 원인이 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합니까? 어, 현재 분사 ing로 이렇게 표현해 줍니다. 아시겠죠? Exciting. 근데 사람들은 지금 이렇게 당황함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피피로 표현한다. 이 정도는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사람들이 당황해하고 그리고 어, 사람들이 어, 의심을 품고 당황해할 정도로 이 현대미술의 분야는 많이 혼란스러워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옛날에는 있는 그대로를 그린다든지 그렇게 했지만 오늘날의 현대미술의 분야가 너무 너무 추상적으로 많이 흘러가고 이렇게 하니까 이 설명하기가 너무 어려워진 거죠. By their own response. 그들 자신의 반응에 이렇게 당황할 만큼 그만큼 현대미술이 많이 혼란스러워졌다. 그러니까 이 설명하기가 이게 너무 다양해지고 너무 설명하는 게 추상적이고 이렇게 되니까 막 초현실주의적이고, 그죠? 그렇게 되니까 이거 현대미술을 가르치는 사람들도 그 부분 모든 부분을 다 숙달하기가 어려운 거죠. 그죠? 그래서 그런 숙달하기 어렵다는 문제 때문에 현대미술을 가르치지 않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다는 겁니다. 이 첫 번째 그런 내용이 나왔고요. To make matters worse. 자, 이 내용으로 이제 두 번째 경우가 나옵니다. 두 번째 이유. Teaching resources are scarce. 그대로 나오죠. 어. 교수, 자료, 어, 부족하다. Scarce 하면은 부족하다라는 뜻이죠. Scarce 하면은 부족한 뜻입니다. 기억합니다. 예? 부족하다. 교수 자료가 부족한 게 두 번째 이유가 됩니다. The absence of curriculum materials about contemporary arts reflects the attitude that the only valuable art is that which has withstood the test of time. 자, 앞에서 뭐라 했습니까? 교수 자료가 부족하다라는 이 말을 뒤에서 the absence curriculum material라고 이렇게 다시 바꾸고 있죠. 똑같은 말입니다. 교육과정 자료들, 커리큘럼이 교육과정이고요. 자료들은 material입니다. 교육과정 자료의 absence, absence를 어떻게 넣을까요? 결핍이라고 넣으면 되겠죠. 우리 보통 어, absence 하면 학생이 이렇게 어, 결석한 걸 absence를 많이 하죠. 교육 자료, 교육과정 자료들의 결핍, 무엇에 대한? 현대 미술에 대한 그 결핍은 주어가 absence죠. 그래서 reflect, 그죠? 삼 인칭 단수 표시된 거. 이렇게 주어와 동사가 멀리 떨어져 있을 때는 문장 구조를 잘 생각합니다. 문장 구조. 그죠? 동사 찾기 할 때 reflect. 그것은 반영합니다. 무엇을 반영하냐면 태도를 반영합니다. 교육과정 자료의 결핍은 뭘, 어떤 태도를 반영하냐면은 that the only valuable art is that. 자, 이 어구가 굉장히 좀 어려울 수 있는데요. 일단 이 that절을 잘 보세요. That절에 only valuable art 이게 A고요. is that 이게 B입니다. 그러니까 A is B 이게 무슨 말이냐면 A는 B다 이 말이죠. A는 B다. 완전한 문장이죠. 이 that은 접속사 that이고요. Attitude와 이 that은 동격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동격. The fact that 있죠. The fact that 이런 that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동격의 that. 그러니까 이 태도가 that절의 내용이고요. That절의 내용이 이 태도라는 겁니다. 어떤 태도를 반영하냐면 자, 유일 가치 있는 미술은 valuable 가치 있는 미술은 어떤 것이다? 바로 이런 것이다. That이 이, 이 that은 관계대명사도 아니고 that도 아니고 아 접속사 that도 아니고 그것이라는 뜻입니다. 그것 이것저것 할 때 이것은 this고요. 저것은 that 할 때 그 that입니다. 대명사 that. 유일한 가치 있는 미술은 바로 이것인데 어떤 것이냐면은 이 that은 참고로 그냥 something이라고 이렇게 바꿔도 괜찮습니다. 그게 더 편할 수 있습니다. Something which 하면서 관계대명사 뒤에서 이렇게 꾸며주는 것. 어떤 것? Which has withstood. Has withstood 하면은 어, withstood는 이제 withstand라는 동사에서 왔습니다. 견디다라는 뜻이죠.
오랜 세- 세월의 시험을 견뎌, 견뎌온 것, 그런 게 가치 있는 미술이라는 그런 태도를 반영합니다. 쉽게 말해서 세월의 그 시험, 그러니까 많은 세월이 흐르는 동안에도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아오면은 그건 가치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그 세월의 그 시험을 견뎌온 그런 것을 가치 있는 미술이라고 본다. 뭐 쉽게 말해서 이걸 고전이라죠, 고전. 여전히 남아있는 거. 고흐의 해바라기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거 있죠. 또 뭐 선생님은 고흐를 좋아하는데 뭐 또 Starry Night 같은 거 있죠. 그런 것들. 이 시대가 변해도 여전히 이 사랑을 받는 그런 걸 고전이라는데 그렇게 시대의 시험을 시, 세월의 시험을 견뎌온 그런 것들을 가치 있는 미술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태도를 반영한다 이 말이에요. 쉽게 말해서 이 말을 다시 설명하자면 교수 자료가 부족하다고 했죠. 미술을 현대 미술 가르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말은 뭐냐면 요즘 미술 현대 미술은 아직 시, 이 세월의 시험을 거치지 않은 것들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학생들에게 가리키기에는 좀 부족하다는 겁니다. 이 학생들에게 가리키기에는. 이 말은 뭐냐면 오랫동안 세월의 시험을 견뎌온 그런 고전들이 교육과정 자료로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고전이 아닌 이 오늘날의 현대 미술은 고전이 아니기 때문에 이 가르칠 것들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수업 시간에 좀 더 자세히 선생님이 설명을 한번 더 해줄게요. This attitude, 이 태도, 그러니까 고전이 가르칠 수 있는 그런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 그것은 in turn, 결국 주어 reflects, 반영합니다. 믿음을 반영한다. The belief that. 자, 이 또 동격의 that입니다. 믿음과 that. 앞에 나왔던 음, the attitude that과 똑같은 that입니다. The fact that과 같은 종류의 모양이 연속되고 있습니다. 믿음이 that절의 내용이고 that절의 내용이 믿음이죠. 어떤 믿음을 반영하냐면은 It is possible to establish universal cultural standards that remain fixed and per, per, permanent. 이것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여기서 it은 가주어죠. 진주어가 to 부정사죠. 뭐 하는 것이 가능하냐면은 to establish, 확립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뭘 확립하는 것이냐면 universal cultural standards. 자, 보편적인 universal, 보편적인 문화적 기준들을 확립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믿음을 반영합니다. 그러니까 보편적인 문화적 기준이 어떤 겁니까? 쉽게 말해서 고전도, 고전적인 거죠.
고전적인 것들은 세월이 지나도 사랑을 받는 것들을 고전적인 것들이라죠. 이 세월의 시험을 거친 것들, 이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똑같은 말입니다. 이런 걸 확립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믿음을 반영한다는 겁니다. 뒤에서 다시 설명해 주죠. 어떤 기준이냐면은 that remain fixed and permanent. 고정된 상태로 fixed, 그리고 영구적으로 permanent. permanent가 영구적으로 뜻이죠. 그런 식으로 어, 어떻게 된 거? 어, 남게 된, 뭐 존재하게 된 그런 보편적인 문화적 기준, 이런 걸 확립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믿음을 반영한다. 쉽게 말해서 어, 어떤 미술이든지 세월의 시험을 견뎌낸 것이 가치 있는 미술이라고 보는 이 태도는 지금 현대 미술도 나중에는 계속 사람 어떤 그 어떤 사랑을 받고 세월의 시험을 거치면 어떤 고정된 상태로 영구적으로 남게 될 수 있다. 그죠? 양, 이 남게 되는 그런 문화적 기준들도 생겨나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믿음과 똑같은 어떤 그런 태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앞에 말하고 뒤에 말하고 같습니다. 말을 좀 어렵게 바꿔서 그렇지. 자, 어, 정리해 보겠습니다. 현대미술을 가르치지 않는 경향 딱 두 가지였죠. 두 가지. 첫 번째는 뭐였습니까? 그렇죠. 현대미술에 충분히 숙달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 두 번째는 어떻죠? 교수 자료들이 부족하다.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죠. 이 두 가지가 이유고, 참고로 이 교수 자료들이 부족한 이유는 왜 그랬죠? 그죠? 어, 고전이 아니기 때문이죠. 세월의 어떤 그 테스트를 거치지 않은 것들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가 어, 교수로 쓰기에는 좀 부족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정리 잘 하시고 여기까지 어, 칠 강 마치겠습니다.